반갑습니다. 윤정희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 HB테크놀러지인데요. 영상 시청 전에 힘내서 영상 찍을 수 있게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오늘 현재 우리 HB테크놀러지 약 마이너스 이 점 삼 퍼센트로 마감을 했는데요. 저번에 제가 영상에서 이 삼성전기랑 이 엘피케이에프 그리고 컴프로닉스 등 함께 제조장비 회사들과 제조 공정 공급망을 구축을 하고 연구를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상태고, 이 삼성전기가 조만간 독일 엘피케이에프와 그리고 엘피케이에프 코리아 그리고 캠프로닉스 등 이 사자 간 기술 협약을 체결을 한다고 또 말씀을 드렸었죠. 그로 인해서 우리 유리기판주 관련주들이 현재 지금 상승세를 타다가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주봉상 이 부근에서 재매집 후에 지금 시세가 나올 거라고 예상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일봉으로 보시면은 현재 정의 세력 신호가 뜨고 나서 약 바닥에서부터 현재 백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온 상태인데요. 이 정의 세력 신호로 추세 먹는 방법은 제가 종목 설명을 하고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이 추세봉이 나오면서 현재 바닥에서부터 약 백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와줬고, 그리고 나서 현재 지금 재매집인 상태로 보여지고 있는데, 이 재매집이 완료가 된 이후에는 시세가 다시 한번 크게 분출이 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차트가 여러분 이렇게 급등 급락 급등 급락 이런 모양의 차트 같은 경우에는 우리 주주분들의 마음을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할 수 있는 모양이지만, 현재 우리 HB테크놀러지 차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상승 후 박스 상승 후 박스 이런 식으로 계단식으로 진행이 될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어서 오히려 안전하게 접근해 볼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들고요. 지속적으로 제가 월봉상 추세를 잘 보시라고 말씀을 항상 드리잖아요. 월봉상 현재 백이십 월선, 이 백이십 월선을 굉장한 돈을 써서 뚫어내 줬기 때문에 이번에 저는 시세가 나올 거라고 단단하게 예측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거 크게 갈 거라고 제가 저번부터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현재 지금 고점을 한 번, 두 번, 세 번 두드렸어요. 그럼 뭐다? 여러 번 두드리면 열린다, 뚫린다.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 HB테크놀러지 현재 보유하고 계신 우리 주주님들이나 현재 매수 타점 보고 계신 우리 주주님들께서 이 종목에 대해서 수익을 극대화하시기 위해서는 항상 대비를 잘 하셔야 하는데요. 우리가 주식을 하는 이유가 어찌되었든 간에 이 돈이라는, 이 돈이라는 큰 수익을 위해서 매매를 하시는 거잖아요. 저도 지금 십 년째 매매를 하고 있는 사람이지만 우리에게 제일 중요한 거는 이 향후 주가가 어떻게 되는데 이 부분에서 어느 구간에서 사서 어느 구간에서 팔고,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 아무리 좋은 종목을 매수를 한다고 해서 누구는 돈을 많이 벌고 누구는 돈을 못 버는 이유가 이 정보와 타이밍에서 굉장히 큰 차이가 나기 때문이에요. 특히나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은 정보에 대해서 이 세력들보다 늦게 알기 때문에 이 저점에서 산 세력들의 차익 실현을 좀 도와주는 일이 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제 영상 보신 우리 주주님들만 도움이 되실 수 있도록 제가 이 긴급 대응 보고서를 다 보내드리도록 할 건데요. 우리 HB테크놀러지 아직 기사화되지 않은 재료들 몇 개 더 있습니다. 그거는 우리가 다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항상 여의도에서 먼저 입수를 해서 이 실시간으로 보고서로 업데이트해서 넣어드릴 거고요. 보고서 안에 보시면은 우리 HB테크놀러지 앞으로 추가적으로 나올 여의도 증권가 레포트 찌라시 전부 다 정리해서 제가 넣어뒀고요. 그리고 앞으로 나올 추가적으로 나올 호재와 주가 흐름, 그리고 제일 중요한 매수가와 매도가, 그리고 이 세력들의 평균 단가와 그리고 시나리오별 대응까지 제가 꽉꽉 채워서 넣어둔 보고서니까 꼭 대응하시기 전에 먼저 받아보시고 대응을 하시길 바라겠고, 앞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팔일팔구 칠이이오 번으로 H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다 확인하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에 제가 정의 세력 신호 말씀드렸잖아요. 주주님도 이런 바닥에서부터 함께 매집하는 세력들과 함께하는 투자 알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아요. 그죠? 우리 모두 원하고 계시잖아요. 근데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이 제일 힘든 게 이게 지금 세력이 있는지 없는지 알 수가 없고, 이렇게 시세가 나와준 후에야 아, 세력이 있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결국에는 이런 곳에서 올라타는, 급등하는 곳을 올라타는 매매를 하시게 되죠. 제가 현재 십 년째 주식 투자를 하고 있는 사람으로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과거 오 년을 넘게 시장에 많은 수업료를 지불을 하면서 울면서 고집도 부려보고 손절도 안 해가면서 버텨봤는데 결국에는 이 국장은 세력들의 놀이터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습 초입 구간에서 우리 세력들과 함께 가지 못하면 우리 개인들은 큰 돈은 절대 벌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수년 동안 시행착오를 거쳐서 제가 이 세력들의 흔-, 매집 흔적만 잡아내는 신호를 만들었습니다. 이거 영상 마지막에 제가 매매법 다 넣어뒀으니까 받아가시고요. 이 대표적인 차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금양이죠. 이차전지 대장주죠. 금양인데요. 금양 이때 차트만 보면은 이거 누가 올라갈 거라고 예상을 했을까요? 아무도 못했을 거예요. 근데 이거 정의 세력 신호 뜨고 나서 어떻게 됐죠, 여러분? 단기적으로 삼백 퍼센트 이상 급등을 해주었고 삼백 퍼센트 급등 후에 이거 보이시나요, 여러분? 그리고 에코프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에코프로 또한 이 차트만 보시면 이게 올라갈 차트처럼 보이시나요, 여러분? 이거 아무도 예상 못하셨을 거예요. 정의 세력 신호 뜨고 나서 어떻게 됐죠, 여러분? 이 종목 또한 단기적으로 삼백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권을 주고 나서 제 매집 후에 어떻게 됐죠, 여러분? 물론 기간은 좀 걸릴지라도 갈 종목은 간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 두 가지만 그런 게 아니라 나머지 종목들도 한번 제가 또 보여드릴게요. 요것도 신호 뜨고 나서 급등, 이제 이것도 신호 뜨고 나서 급등, 이 종목도 신호 뜨고 나서 급등, 이것도 신호 뜨고 나서 급등.
요것도 신호 뜨고 나서 급등. 많은 종목들이 잡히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간에 이 정의 세력 신호 뜨고 나서는 종목들이 다 올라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이 세력들은요, 지수가 좋든 안 좋든 어찌됐든 이 매집을 하고 난 상태에서는 무조건 돈을 벌어야 하는 게 이 세력들이 가지고 있는 이 종목들의 본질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바닥에서만 잡아도 최소 삼백 퍼센트에서, 물론 삼백 퍼센트 상승 후에 단기적으로 박스를 칠 수도 있긴 하겠지만 멀리 봤을 때는 천 퍼센트 이상까지도 수익을 보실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대시세가 나오기 전에만 딱 잡아주기 때문에 아무 곳에서만 뜨지가 않아요. 저도 사람인지라 여러분들처럼 손절이 하기 싫기 때문에 이 최소한의 손절로만 세력들의 수급이 잡히면서 상승이 나오기 전에 뜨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 받아가시면은 최소 백에서 천 퍼센트까지 수익이 가능하시다는 거예요. 물론 신호만 뜬다고 해서 다 매수를 하시는 게 아니라 이 삼박자 회사 분석과 그리고 재료 분석 그리고 기술적 분석까지 완벽해야겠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대시세가 나올 종목 딱 한 종목만 알려드릴 거예요. 차트를 보시면 아주 오랫동안 세력들이 물량을 모았습니다. 세력들 입성이 포착이 되었고 전고점 돌파 직전에 앞전에 물려있던 개미들의 물량을 받아주면서 다시 한번 밑으로 공포로 떨궈주면서 물량을 받아내고 지금 급하게 말아 올리면서 앞전에 매물대들을 다 소화를 시키면서 이제 대시세 폭발 직전인 거예요. 굉장히 현재 주가가 영업이익 대비 저평가로 알 수 있으며 현재 재료 분석부터 차트 분석까지 저 정의가 완벽하게 끝내놓은 상태고 앞으로 큰 모멘텀이 형성이 되면서 앞전에 보여드렸던 차트처럼 큰 대시세가 나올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우리 주주분들 마음 편하게 묻어두시고 앞으로 보수적으로 최소 팔백 퍼센트에서 천사백 퍼센트까지 예상하는 이 종목, 저 정희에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만 같이 엄청난 수익을 보실 수 있도록 문자로 종목을 넣어드릴 거예요. 물론 정확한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그리고 시나리오 대응까지 그때그때마다 실시간으로 체크해서 제가 문자로 보내드릴 거고요. 저번에 어떤 주주님이 문자로 그러시더라고요. 왜 영상에서 종목 오픈을 안 해주냐? 그럼 다 같이 사서 돈 벌면 안 되냐고. 그건 안 돼. 왜냐면 세력들이 돈을 써서 이제 상승해서 개미들을 태워야 되는데 밑에서 개미들을 태워봐요. 그러면은 이 년, 삼 년 매집했는데 밑으로 더 못 빼겠어? 다시 주가 빼고 오래 걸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 정의 도움 받아서 같이 손실 복구하고 나도 한번 오백 퍼센트, 팔백 퍼센트, 천 퍼센트 한번 큰 수익 먹어보자 하시는 분들만 앞에 보이시는 번호로 공일공 팔일팔구 칠이이오 번으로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을 문자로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주분들께 제가 마지막 선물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자료는 제가 투자회사에서 근무하던 시절 제 브이아이피 회원분들에게만 드렸던 제 십 년 비기가 들어있는 엑기스 같은 자료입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었죠. 시장에 정말 많은 수업료를 내고 얻은 노하우인 만큼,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만 받아보시고 잘 간직해 주셨으면 좋겠고, 받아보시면 최소 열 번은 정독을 해주시기를 바랄게요. 그 목차를 보시면 투자자로서 마음가짐부터 급등주 조건, 그리고 매매법까지, 저 정의 밥벌이 매매법까지 퍼드리는 거니까 정말 다 알려드리는 거니까 절대 절대 다른 분들과 같이 보시면 안 됩니다. 앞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일팔구 칠이이오 번으로 정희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한 분 한 분 체크해서 문자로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 우리가 주식을 하는 이유가 뭐예요? 결국에는 이 돈이라는 돈이라는 수익 때문에 하시는 거잖아요. 절대 욕심내서 무리해서 매매하지 마시고 항상 작은 손절로 큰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넘치는 것보다 모자르지 않은 것이 이상적인 매매법이니까요. 이상 실전투자 전문가 윤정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